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5장, 이전 찬송 502장입니다. 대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지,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 앞에 나오길 원하시는지 이것을 바라보며 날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합당하게 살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 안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가는 이 모든 시간들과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의 시간들과 은혜의 시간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성전을 사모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말씀을 사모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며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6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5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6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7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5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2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집을 의미하는 하우스와 가정을 의미하는 홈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우스는 공간과 기능적인 의미를 표현하는 반면에 홈은 정서적인 의미를 내포하는 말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공간과 기능적인 의미에서의 하우스만 가지고서는 집의 의미를 다 표현해낼 수 없습니다. 반대로 정서적 의미의 집만 가지고서도 그 의미를 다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양쪽이 조화를 이룰 때 그 공간 안에 사는 사람들이 깊은 정서적인 유대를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건물만 있어도 교회라고 할 수 없고 사람만 있어도 교회다운 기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공간, 교회 안에 좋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있어야만 정상적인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아름다운 성전을 채워가는 성도들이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하는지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날짜와 연도를 밝힐 때가 종종 있는데 아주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마다 그때가 언제인지를 밝힙니다. 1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아멘. 출애굽 후 480년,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된 지 4년 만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언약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고 선언하신 것이 성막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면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 아래에서 성막을 만들게 하심으로 위대한 성전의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겠다고 약속하신 지 480년 만에 드디어 아름다운 건물로서 성전을 짓게 하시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겠다는 언약을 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2절에서 10절까지 내용은 성전의 아름다운 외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을 실제로 본다면 참 아름다운 성전의 모습입니다. 솔로몬 성전은 화려하고 넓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자태를 지녔습니다. 14절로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은 솔로몬 성전의 내부 공사의 모습을 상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겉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내부로 들어가 봤더니 내부는 더 화려합니다. 가는 곳마다 금으로 입혔고 최고급 목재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입으로는 형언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적 의미에서 성전과 기능적 의미에서 성전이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는 솔로몬 성전의 내부와 외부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본문 중간의 11절에서 13절까지는 성전의 내부 공사도 아니고 외부 공사 모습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공사하는 중간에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전의 외부 공사를 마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후에 다시 내부 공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깊은 뜻은 성도들의 행함에 관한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한다 하더라도 너희들이 이 성전에서 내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이 성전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 성전을 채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너희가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면 내가 다윗에게 약속한 모든 것을 너와 네 자손에게 이루어 주겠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보이는 성전에만 집중하지 말고 그 안에 채워야 할 삶을 중요하게 여기라는 충고이자 경고입니다. 사람들은 성전에 보이는 모습인 외양에 집중합니다. 그러다 보면 성전에서 해야 할 일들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성전을 채워가는 것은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성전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다고 감탄하게끔 지어진 아름다운 성전이 정말 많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전 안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냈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고자 하시는 삶을 올려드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성도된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성전 가운데에서 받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어떤 모습인지를 새겨보고 하나님 앞에 다시 결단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성전이 하나님의 진정한 영광이 되는 귀한 곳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